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비행기 타러 가요. 어디로 가는지 이따가 보여줄게요. 공항 도착! 우! 짐 한가득! 이제 비행기 어, 관련해서 뭐지? 음, 아! 유심이랑 환전이랑 자동 출입국 심사하려고 기다리는 중. 승아 빨리 와! 어, 환율 달러. 주섬주섬 꺼내는 중. 제일 부자 아니야? 여기서 제일 부자.
안 펴진다.
제일 부자다. 오. 지금 시간 남아서 친구들이랑 짐 정리 중. 짜잔. 안녕. 인천공항엔 요런 것도 있어요. 오, 하트. 액자 바뀜. 여권 자랑. 주섬주섬 꺼내는 중. 꺼내셨나요? 인증은 못 참지.
갈릭이 뭐야? 다 갈릭이야?
이제 비행기 타러 가는 중. 애들 저 멀리 감. 우리가 타야 되는 비행기 에어프레미아. 비행기 타러 가는 길. 우리 마지막 손님인가 봐. 나, 나 비행기 이렇게, 이렇게 탄 거 처음이야. 내가 더 빨리 갈 거야. 알았어. 안녕하세요.
네.
우리 다행히 비행기 들어왔습니다. 어, 좀 예쁘게 나오는데? 이거는 비행기 호치민 출발.
눈 뜨고 보니 밥 먹을 시간. 친구들도 기다리는 중. 난 물도 받. 아니, 물 다 받았는데 혜진이만 물 없어. 덩그러니. 와, 기내식, 파스타, 커피, 친구들도. 그리고 파스타 하나 더 받음.
아, 파스타 아니야, 샐러드야.
샐러드 또 받음.
하나 남은 거 이거. 맛있어?
음, 맛있어. 도착 시간 다 돼서 유심하는 중. 왜? <laughs> 이게 아직도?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베트남 도착. 베트남 실감 안 나는 두 명. 냄새 베트남? 줄 기다리는 중.
다 왜 이렇게 높다고 빵빵해?
줄 실화임? 너무 늦게 와서 짐들, <laughs> 짐 버려져 있음.
모르는 사람 거랑 붙어있네.
아니, 내 거만 떨어져 있음. 애들은 저쪽에. 이... 지금 택시 기다리는 중. 택시 호갱 엄청 많이 함.
아, 설레, 안 설레면 어떡하지 이랬잖아.
드디어 베트남 택시 타고 숙소로 가는 길.
열두 시야.
베트남 찐이다. 오토바이 개 많음. 야, 화려하다.
와, 미쳤다.
이거 우리 숙소 맞아?
야, 이거 화면 좀 닦아봐.
여기 여기 바로 옆에도 우리 좀 돌아봤거든.
문 나가기 힘들다.
여기 옆에도 카페 있더라.
우리 밤거리 나옴. 비비행 거리.
약간 아애같이 생긴. 아니, 무슨 현지인처럼 이렇게 거절을 해, 애가. 존나 멋있어.
네, 한국인가요? Can you tell me? 다행이다.
미쳤다.
이건 항상 있네.
거의래, 거의. 와, 새우 흔들어주상. 야, 멋있음. 우와. 우리 커피.
할머니가
그러니까 여기 고기를 고기 먹으러.
너무 우리 집 주소.
야, 뚜삐리 뚜삐리.
뭐야? 마셔봐, 마셔봐.
내가 한번 마셔볼게.
야, 이거 남자들끼리 먹어 그러면.
어, 무슨 맛이야?
페퍼민트 맛 나.
아, 아까 그 주전자 차 아이스로 줬나 보다.
어. 아니야, 그거.
웃겠다, 이제. 희진이의 진국연기. 맥주 하면서 한 바퀴 돌기. 지금 혼자 산책 나왔는데 무서움. 저기 앞에까지만 갔다 오려고요. 친구들이 다 자고 있어서 혼자 카페라떼 사러 옴 아이스 카페. 너무 무서웠다, 근데. 잘 들고 가야지. 아메리카노 사기 도전. 혜진이랑 산책 중. 나 여기 오토바이 미쳤음. 혜진이랑 베트남 산책 중. 너무 더움. 오, 이렇게 생겼음. 숙소로 다시 가는 길. 후후.
동남아 하드코어다. 헐. 이제 벤탄시장, 벤탄시장 가는 길 택시 기다리는 중. 이제 벤탄시장 가는 길. 뒷좌석 개꿀.
어, 째, 째려보는 거.
아이언맨 빌딩처럼 생긴. 지금 벤탄사, 아, 다시. 벤탄시장 도착. 밥 먹으러 가는 길. 친구들이랑. 와, 하드코어, 하드코어. 벤탄시장 구경 중.
말레이시아가
사실 저쪽임. 사탕수수.
저거 사장님 아닌
열받은 게 아니야, 계속.
사탕수수.
아?
치얼스.
너 거 아니야?
내가
세 잔만 산 거야?
손에 사진 찍대.
아, 어.
야, 뭐야 이거?
맛있어?
이거 무슨 맛인데?
야, 사탕수수.
오렌지 껍질 맛 나지?
말리부에 오렌지 맛 반반 없어.
사탕수수, 음료수. 음. 자, 사탕수수 맛 어때요?
오렌지 껍질 맛 나요.
오렌지 껍질 맛.
얘들아, 거기도 다 무슬림인가 봐.
탕 환전하러. 근데 줄 많아서 마이반으로 감. 마이반에도 사람 엄청 많다. 우리의 드디어 점심 쌀국수.
The baby egg.
메뉴 점검 중. 가자 가자. 신호등 없음. 카페 그 유명한 코코넛 커피, 망고라떼, 아, 망고 스무디.
영지야, 살짝만 비켜줄래?
갬성있네. 아이고, 귀엽다, 야, 귀여워. 베트남에도 인생 네컷 있음. 신기하다.
촬영. 어, 야, 대표님.
올라, 올라와. 왜, 왜, 왜 이래?
어, 뭐야, 미안해.
마사지 받으러 옴. 여기서 개인적으로 하자.
개인으로 하기로 했어?
오, 조금.
뜨거워.
조금. One more. One more. Okay, one more.
지금 마사지 받으러 옴. 얘들아, 손 들어줘. 마사지.
캔지랑
너네 진짜 웃기다. 와. 마사지 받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너무 좋아요.
발 마사지 완전 좋음.
짱 좋아요. 뽀송 뽀송 뽀송.
아, 발 마사지 받고 나서 엥?
미끄러져. 아, 신발이 미끄러져.
뽀송뽀송 그 자체.
오일, 오일.
발 마사지 꼭 받으세요.
추천.
우리의 사진기사들 최선을 다해서 찍어주는 중. 감독님! 저녁 먹으러 옴. 뭐야, 여기 계속 뭐가 있어. 이거 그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 뭔지 알지? 와, 반새 맛있겠다. 커팅 해주시네요.
잘 시킨다 얘는 누구야?
안 해서 잘하지.
뭐라고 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따로 내동하랬다고.